도로주행 B코스 출발! 출발 지점은 미추홀구 경찰서 민원실 건너편에서 출발한다. 출발하면 이 차로로 진입한다. 로에서 직진한다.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진행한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인하공전 정문에서 우회전한다. 보행자가 횡단보도에서 벗어나면 우회전할 수 있다. 우회전하면서 이 차로로 진입한다.
약 이백 미터 앞에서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주행하십시오.
어린이 보호구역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다음 횡단보도까지 서행한다. 이 차로로 계속 진행한다.
동화 풍림아파트 상가 건물을 지나 우회전한다. 우회전할 때 항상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벗어나야 우회전할 수 있다. 우회전하며 이 차로로 바로 진입한다. 우측의 현대자동차 서비스쯤에서 삼 차로로 진입한다. 작은 횡단보도에서 꼭 일시정지 후 이 차로로 진입한다. 차로로 계속 진행 중이다. 장미아파트 왼쪽에 세계로 마트를 지나자마자 우측으로 삼 차로 진입한다.
소망교회 사거리에서 삼 차로로 진입하면 저절로 이 차로로 운행하게 된다. 이 차로로 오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하게 진행 중이다. 힘찬 마트 앞 직선 도로에서 일 차로로 진입해야 한다. 직전 구분길에서 변경하면 감점이 있다. 이 차로로 계속 진행하다가 힘찬 마트 지나기 전 구분 도로에서 차선 변경하면 감점이 있다.
약 오백 미터 앞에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세요.
힘찬 마트가 나올 때까지 계속 직진하다가 힘찬 마트를 지나자마자 직선 구간에서 일 차로로 진입한다. 일 차로로 계속 진행한다. 왼쪽에 옹진구청 횡단보도 신호등에서 유턴을 준비한다. 유턴 후 반드시 삼 차로로 진입해야 한다.
유턴 후 반드시 삼 차로로 진입해야 한다. 이 차로로 진입한다. 일 킬로미터 이하로 이 차로로 안전하게 진행한다. 삼 차로로 진행한다.
약 오백 미터 앞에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.
소망교회 교차로부터 삼 차로로 진행한다. 공사 중일 때는 좌측을 보고 미리 차선 변경을 한다. 휴일 촬영 시 삼 차로 마트 진입 차량 정체로 이 차로 진행 중이다. 평일 시험 볼 때는 삼 차로로 진행해야 한다. 삼 차로에 있는 차, 차들이 세계로 마트로 들어가려고 기다리고 있는 차들이다. 평일날 시험 볼 때는 삼 차로의 차들이 많이 없다.
우측에 세계로 마트가 보이면 우회전한다. 우회전하면서 일 차로로 진입한다. 우측에 남부경찰서 정문이 보인다. 그러면 일 차로로 진행하며 좌회전을 준비한다. 삼거리 교차로에서 진입 전에 일시 정지해야 한다. 그리고 좌회전한다. 우측에 민솔가스 간판이 보인다. 이 차로로 진입한다. B코스 종료 지점은 민솔가스 입구이다. B코스 종료.